야, 얼굴이 잘 안 나오는구나.
여보세요.
형님,
왔어?
예, 일 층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Happy Valentine.
아이고 잠깐만, 야, 뭐 찍어? 잠깐만.
지금 저 제 얼굴 찍고 있어요. 내일 이제 발렌타인데이라
야, 받아도 돼 이거?
받으시죠. 이거 오늘 만들었어요.
오랜만에 고백받는 느낌인데? 이거 받아줘야 되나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제 마음을 받아주시겠습니까?
어?
어? 진짜 잘생겼다. 찍어도 되나요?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손으로 만들었어.
아, 감사합니다.
네, 그 찬열이는 개코 형을 드렸고요.
고마워요.
저는 그 수호 씨에게 항상 그 좋은 이야기나 조언을 많이 듣고 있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려고.
제가 며칠 전에 피부과 갔다 와서.
에이, 에이, 솔직히
영상 나 영상으로 확인하세요, 형.
야, 거짓말. 야, 이거 우리 작업실 앞에서 이런 거 팔어?
아,
아니 이거 라벨만 싹 교묘하게 뗐네?
아 아니에요. 열심히 만들었는데. <laughs> 어, 잠깐만. 아, 이거 맞아요. 내가 만든 거 맞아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, 근데 진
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? 이게 너가 이런 거 만들 수 있다고?
처음 해봤는데 시키는 대로 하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처음 해봤는데 이렇게 잘, 너 자꾸 그런 캐릭터 만들지 마. 뭘 처음 해봤는데 다 잘하는 캐릭터였지.
혹시 마스크 쓰고 해도 되나요?
마스크 써도 해도 되죠?
음, 좀 더러워요.
아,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네요.
가사 쓸 게 있어가지고.
멋있습니다. 그 제가 그 수호 씨가 평소 그 근손실을 많이 걱정을 해서 최대한 아니 담백
단백질로 만들었어요? 오, 맛있겠는데?
<laughs> 아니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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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 쏠렸는데요?
뭐야 이거? 왜 옆으로 기다려봐. 먹어봐야지.
어?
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. 열심히 만들었어.
자꾸 영상으로 확인하는 <laughs> 제대로 얘기 못하니까 자꾸 영상.
아, 근데 진짜 만들어. 이게 이거는 아, 형수님이랑 아이들이랑 가족들이랑 드세요, 형.
내일부터 만드는 거 다시 한번 찍으려고. 야, 음, 진짜?
근데 놀라우리만치 맛있, 맛있긴 할 거예요.
아, 이거 감동인데? 고맙다. 근데 와, 아, 상상도 못했네.
그리고 우리 Studio NNG 여러분들께 구독, 좋아요 한번 외쳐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like, 띵.
<laughs>
와,
아, 이제 얼마 전까지 아, 공연이 끝나가지고 저도 이, 이 케이크야?
예.
케이크 아닌 것 같은데 쿠키인데?
그 이게 프랑스식
아, 이거 만든 거야 실제로?
예, 그 두 시간 가량 만들었습니다.
아니 쿠키네 쿠키. 역시 나누기.
실제로 드시고 계십니다.
응?
맛이 어떤가요?
맛있어요.
아, 정말 맛있습니까?
맛있는데 진짜로?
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?
아니요, 드세요. 드셔야지 저에게 더 보람이에요.
아니 지금 <laughs> 수미가 뭘 갖다 주길래 이 시간에 와서 갖다 주냐고 너무 얘, 얘가 더 궁금해하고 있어 지금.
같이, 같이 드세요.
경고할게 진짜로. 어? 자꾸 이러면 자꾸 비교당하는 게 내가 정말 괴롭단 말이야.
들어가세요.
갈게.
여기까지 와서 고마워.
아닙니다. 마지막으로 엔엔지에 한마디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
이게 나누는 거잖아요? 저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기쁨도 슬픔도 나누면 두, 두 배가 되고 슬픔 나누면 또 반이 삭감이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혹시
나누면서 삽시다 여러분.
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 나누기.